자, 여러분, 핑클루비금을 이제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거 핑클루비금 정말 아기 때 제가 영상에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요. 요거랑 같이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자, 이 핑클루비금이 요거보다도 훨씬 작았을 때 제가 그 경매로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그때 당시에 10,000원짜리, 10,000원? 20,000원. 그때 제 기록이 있는데 20,000원 주고 제가 구매를 했답니다. 그런데 걔를 뿌리 내리면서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집에서 이제 뿌리 내리려고 해놨는데 자꾸 죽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아이들 물 줄 때 걔한테 물 안 들어가게 조심하고 마른 흙 위에 올려놨다가 이제 얘를 키핑장으로 옮기면서 조금 안전한 곳에서 키우기 시작했는데 그 아이가 그때 그 조금 했던 아이가 이렇게 큰 거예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커진 겁니다. 이렇게 커졌고 그 아이 옆에서 아가가 조그맣게 나오더니요, 이렇게 커졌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 얼굴이 제법 나왔잖아요. 그 전에는 얼굴이 너무 작아서 제가 감히 커팅할 마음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 정도 컸으니까 커팅을 해서 또 뿌리를 내려보려고 해요. 이 정도 되면은 커팅을 해줘도 됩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틈이 있어요. 여기 틈이 있습니다. 칼을 잘 넣으셔가지고 여기에 여기를 탁 끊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자, 다 됐다. 아주 간단하게 되죠. 이 커팅 칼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지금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 분명히 얘가 따로 뿌리를 내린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gasps> 뿌리가 내려가지고 뽑아도 잘 안 나와요. 얘는 이미 여기서 뿌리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자, 짠. 와, 이거 보세요. 뿌리가 내려져 있죠. 이게 지금 뿌리가 이 아이가 옆에 붙어 있었던 그 얼굴에서도 또 뿌리가 내려 있었네요. 보세요. 그쵸? 뿌리가 이렇게 내려져 있었습니다. 이대로 심어 놓으면 되겠네요. 이대로 심어서 또 하나의 개체를 만들어서 요거는 이미 이제 임자가 있는 거니까 <laughs> 주인한테 가야겠죠. 그리고 요거는 잘 다독다독해서 이제 얼굴이 살짝 삐뚤어졌죠. 옆에 아이가 있었으니까. 이거는 이제 잘 이렇게 해가지고요. 다리를 살짝 잡아줘서 그 앞부분에 자리를 잘 잡아서 그대로 다시 심어줄 겁니다. 그런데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이 커팅한 자리에서 또 아기가 나올 수가 있대요. 여기서 커팅한 자리에서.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요거를 굳이 다시 자리 잡아서 심어주기보다 이대로 한번 놔둬보려고요. 이대로 놔두고 여기서 또 나올지 모르니까 기대를 갖고 한번 놔둬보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가 핑클루비 금이고요. 핑클루비 커팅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커팅을 했고, 커팅을 해서 제대로 뿌리가 있는 아이를 커팅을 했고요. 괜히 옆에 놔뒀으면 얼굴만 미워질 뻔했어요. 핑클루비 금이에요. 금기 한번 보실래요? 뒷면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자, 어떠세요? 잘 보이시죠? 이 핑클루비 금입니다. 금기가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핑클루비 금, 이 아이도. 자, 이렇게 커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귀한 아이가 자구를 달고 있으면은 물론 같이 한 몸으로 키우는 것도 좋지만 그러면 얼굴이 서로 눌려서 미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두 개로 나눠서 커팅을 해서 다른 개체로 심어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금기가 아주 예쁜 핑클루비 금, 오늘 핑클루비 금을 커팅해 보았습니다. 예쁘죠? 아이를 이제 심어줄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마사 넣고요. 그리고 똑같이 아이들을 심어줄 겁니다. 이 아이 건강한 흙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금방 또 예뻐질 거예요. 자, 핑클루비 금 커팅한 아이, 커팅했지만 이미 뿌리가 있던 아이입니다. 그만큼 잘 컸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얼굴을 살려주고 튼실하게 뿌리가 잘 내려서 이제 잘 커야 될 텐데요. 지금 저는 이 핑클루비금 커팅을 했고, 커팅한 아이를 분갈이를 해서 제대로 얼굴이 똑바로 되게 이제 키워주려고 해요. 이제 마사로 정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심어졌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된 영상을 보여드려 볼게요. 두 개 커팅한 아이. 날짜도 적어야겠죠? 2월 10. 자, 이렇게 커팅을 했습니다. 핑클루비금입니다. 핑클루비금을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던 아이를 커팅을 했고요. 커팅하는 과정에서 봤더니 이미 그 얼굴에서는 뿌리가 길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따로 뿌리 내릴 필요도 없이 똑같은 방법으로 이 흙에 심어줬습니다. 자, 핑클루비금. 금기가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보세요. 금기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제 핑클루비금. 이게 모주고요. <laughs> 모주라고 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왜냐면 너무 애기 때 이 커팅한 애보다도 이 아이의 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요 조그만 아이의 10분의 1만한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키워서 그 옆에 또 자구 달린 아이를 조심조심 커팅을까지 했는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늘려가고 또 아이 자구 나와서 커팅을 하면서 다른 화분에 심어줄 때 그 기분은 정말 <laughs> 뭐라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핑클루비금 오늘 커팅하는 영상입니다. 이 핑클루비금 주인분이 보시면 <laughs> 내 애기 잘 크고 있구나 생각하십시오. 자, 그럼 책주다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